자, 오늘은 시편 71편 15절부터 24절까지 같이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입이 주의 의와 구원을 종일토록 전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의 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 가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께 속한 의만을 말하리이다. 오 하나님이여, 나의 어린 시절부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지금까지 내가 주의 놀라운 일들을 밝히 드러내었나이다. 이제 또한 내가 늙어 백발이 되었사오니 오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주의 능력을 이 세대에게 보이고 주의 권능을 앞으로 올 모든 사람에게 보일 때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오 하나님이여, 주의 의는 또한 심히 높으시오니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들을 행하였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내게 크고 쓰라린 고난들을 부으신 주께서 나를 다시 살리시며 땅의 깊음으로부터 나를 다시 끌어올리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위대함을 증대시키시고 사방에서 나를 위로하시리이다. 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한 비파로 주를 찬양하되 곧 주의 진리를 찬양하리이다. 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여, 내가 합으로 주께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께 노래할 때 내 입술이 크게 기뻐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혼이 기뻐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하리니 나를 헤아려 하는 자들이 당황하게 되었고 수치를 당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주께서 놀라운 은혜와 긍휼과 주의 사랑과 주의 성령과 주의 복을 충만히 부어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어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양하리이다. 이렇게 악한 자들이 나를 막 방해하고 나를 멸망당하게 하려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궤계를 꾸며도 내가 그것에 의해 막 영향을 받지 않고 나는 소망을 품습니다. 누구를 향한 소망? 하나님을 향한 소망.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 나의 산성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이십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더 원합니다. 이렇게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라. 왜요? 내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이 임하시고 임하시 못해요. 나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그렇죠? 나는 주님 안에서 안전하고 주님 안에서 완전해지기 때문에 나는 어려움이 클수록 더욱더 주님께 나아간다.
너무나 완벽해요. 그렇죠? 정말 그 모든 환난을 만난 자, 고통당하는 자, 어려움을 겪는 자가 어찌 해야 되는가를 우리 시편 기자는 너무나 잘 가르쳐주고 있죠. 자, 15절 보니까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큰지요. 그렇죠? 하나님의 의가 얼마나 크냐. 여기서는 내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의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구원이다. 그것을 내가 종일 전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의가 측량할 수 없나? <laughs> 아, 그렇지요. 그렇죠? 하나님은 얼만큼 의로우실까요? 완벽하게 의로우십죠. 그렇죠? 하나님은 조금도 하시는 모든 게, 우리 사람은요, 그렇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사람의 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laughs> 적나라하게 표현해서 정말 걸레 조각 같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사람의 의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아무리 자랑할 게 없고 내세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오직 하나님만이 완벽하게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그렇죠, 조금도 불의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의가 너무너무 정말 놀랍다. 그 하나님의 의는 너무나 우리가 정말 측량한다는 게 우리가 그걸 계측하는, 우리가 잰다는 거 아니에요? 너무나 크고 너무나 놀라워서 그것을 도저히 사람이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렇게 철저하게 타락하고 우리가 철저하게 부패했는데 거기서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어디서 그 우리의 죄에서, 죄의 결과인 사망에서, 사망 이후에 어떻게 그 지옥의 형벌에서, 또한 모든 그 질병에서, 또 연약함에서, 가난에서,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에서 다 주님이 건져주신다. 아멘. 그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지, 얼마나 은혜로운지, 얼마나 큰지 우리는 그것을 상상할 수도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이 그렇게 놀랍고 크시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내가 주님의 구원을 내가 종일 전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의를 내가 종일 전하겠습니다. 아멘. 지금 어떨 때 그렇다는 거예요? 원수가 나를 대적하고 수치를 주고 멸망을 시키려고 하고 막 나를 죽이려고 하고 <laughs> 이러한 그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대적하려고 나를 멸망시키려고 하고 그 막 온갖 궤계를 꾸미고 이렇게 공격하고, 그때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 찬양하고 주님의 의와 주님의 구원을 내가 종일 전하겠습니다. 아멘. 왜 그래요? 내 문제가 너무 큰 거예요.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너무나 막 고통받는 거에서 으 하면서, 그게 아니라 이 문제는 누구에 속했다? 주께 속했다. 나는 주님께 헌신하고 나는 나 혼자가 아니라 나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고아와 같이 외로운 자가 아니라 난 누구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신부이다. 따라서 주님이 오시면 그 모든 것들은 어떻다? 끝난다. <laughs> 아멘. 그러니까 주님을 더욱 내가 높이고 주님을 더욱 찬양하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그 의로우심을, 그 주님의 구원을 내가 이렇게, 그쵸? 자꾸만 선포하고 그것을 전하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주님이 어떻게 하면 주님이 임하시느냐를 너무나 지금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려울 때 어떻게 내가 더욱더욱 주님을 찬양합니다. 왜요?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그렇죠? 그리고 내가 뭐야? 내가 그것을 증거하게 전한다는 게 증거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증거하겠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모든 죄와 사망과 지역 형벌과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주님을 증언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첫 번째 의무는 뭐예요? 증언하는 거예요. 증언. 하나님을 증언한, 하나님이 계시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그분이 우리의 창조자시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걸 증언하는 거예요. 증언할 때 어떻게 해요? 주께서 따르는 표적과 이적으로 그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때도 기뻐 임하시지만, 우리가 주님을 증거할 때 주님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이 단순히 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다? 이 말을 보내신, 이 사람을 보내신 하나님이, 창조주가 내가 이 사람을 보냈다라고 하면서 주님의 표적과 이적과 기적으로 확증하셨다. 그렇죠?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참으로 다 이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임하시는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가를 너무나 그 길을, 하나님의 길이 있어요. 주의 도가 있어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16절 보니까 내가 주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습니다. 자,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하신 행적, 내가 선포합니다. 뭐요? 하나님의 그 능하신 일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선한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주님의 행동들, 주님의 그 위대한 역사들을 내가 전하겠습니다. 내가 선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애굽 땅의 노예 상태에서 우리를 건졌습니다. 하나님이 애굽 땅의 모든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참으로 그 모든 원수들을 정말 완전히 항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너게 하시는데 정말 홍해를 갈라서 마른 땅을 건너게 했습니다. 우리가 건널 때 또 바로가 강팍하고 완악해져서 그 적들의 군사들을 셀 수 없이 넣어보내는데 하나님 물을 다 드셔서 그 모든 군사들을, 원수들을 다 도말하셨습니다. 다 멸망시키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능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그 위대한 행위들을 내가 전하겠습니다. 아멘. 또한 뭘 전해? I proclaim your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내가 전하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결코 불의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죠? 하나님만이, 오직 주님만이 완전히 의로우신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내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은, 그 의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어떻게 한다고요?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참. 자, 17절 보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주님이 나를 가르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가르치셨습니다. 뭘로 가르쳤을까요? 뭘로 가르쳤을까요? 물론 그렇죠. 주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주의 성령으로 가르치는 것이죠. 참 얼마나 복돼요. 그렇죠? 이렇게 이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늘 주의 말씀으로 주의 토라로 교육을 받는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게 의무예요. 그렇죠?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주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이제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그거를 가르치고 깨닫고 깨닫게 하고 그러는 거죠. 말씀이 심기워져야 성령님이 그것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지. 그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 얼마나 이렇게 복받은 민족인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의 심령에 심어야 되는 건 바로 거룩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주님 어렸을 때부터 주님이 나를 가르치셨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귀하죠. 어떻게 가르쳤어요? 아버지를 통해서 가르친 거예요. 아버지를 통해서 가르쳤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서 가르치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이렇게 배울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그쵸? 이렇게 알게 하셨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모든 삶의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지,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호하셨고 어떻게 공급하셨고 어떻게 크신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하셨는지를 내가 늘 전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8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laughs> 저 위에서도 그런 말이 있었죠. 내가 똑같아요. 8절에도 내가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라고 <laughs> 했는데, 여기서도 18절에서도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내가 뒤에도 나를 버리지 마세요. 왜 이런 <laughs> 말을 자꾸만 할까요? 다윗은 버림받은 아픔과 슬픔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고 있다. 그렇죠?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결코 사람을 버리고 떠나고 하지 않으신 분이시다. 그렇죠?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그렇죠? 사람은 버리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을 버려야 안 버려요? 버리지 않아요. 결코 버리지 않아요. 언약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아요. 그런데 자꾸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세요, 버리지 마세요 하는 건 뭐예요?
자신 안에 안정감이 없고, 그렇죠? 자신 안에 그게 없는 거예요. 왜요? 이런 일을 겪은 거죠. 이런 일을 어렸을 때 부모에 의해서 겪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꼭 그럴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정말 안정감이 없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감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졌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고 늘 함께 하신다. 나의 삶의 모든 날 동안 주님이 나를 함께 하시고 내가 이 삶을 끝나는 한 내가 내 몸이 육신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은 나를 이끌고, 그렇죠? 정말 그 하나님 보좌로 가서, 그렇죠? 거기서 주님이 나를 정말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참으로 나를 보호하신다. 그렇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는 분이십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도 아니하고 떠나지도 아니하는 놀라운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자, 19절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까. 자, 오늘 계속 반복하는 게 뭐예요? 주님의 의가 크십니다. 주님의 의가 놀라우십니다. 주님의 의가 너무나 위대하십니다. 그렇죠? 다윗은요, 하나님의 의가 뭔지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의를 이렇게 기억할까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의를 높여드릴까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의를, 그렇죠? 주님 앞에 인정할까요? 하나님은 오직 주님만이 완전히 의로우시고 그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입혀주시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마땅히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로운 삶을 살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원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의 길은 어떤 길이에요? 우리의 평생의 길은 어떠해요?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그렇죠? 시편 23편에서도 하나님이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의의 길이, 생명의 길이 어떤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길이죠. 우리가 그 길을 간다면 우리는 영원히 생명의 길이요, 영원히 평안의 길이요, 영원한 안식의 길이요, 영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의로운 길을 걸어야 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의의 길을 걷지 않을 수 있죠? 우리가 선택하면 돼요. 내가 불의한 길을 걷기로, 아, 하나님은 이 길을 원하는데 나는 그 길을 안 걸을 거야. 나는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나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갈 거야. 그것은 뭐야? 그것은 불의한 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이고, 그건 생명의 길이 아니라, 그렇죠? 생명과 반대가 되는, 그렇죠? 평안의 길이 아니라 그 샬롬과 반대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언제나 우리 안에 두 길을 놓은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하나님의 악한 원수가 우리를 파멸시키고 도적질하고 죽이려고 하는 불의한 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 그렇죠? 그 생명의 길이 아닌 길이 우리 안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샤마 이스라엘아, 그렇죠? 너는 들을지어다. 언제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을 선택하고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길을 선택해서 날마다 생명의 충만함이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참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소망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아버지 참으로 의가 측량할 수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우리를 위해서 베풀으신 그 구원이 참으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참으로 열조들의 삶 가운데 너무나 능하신 일을, 너무나 위대한 일을 행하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의가 높으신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 앞에 의의 길, 생명의 길, 평안의 길과 아버지 그 반대 길이 아버지 놓여있는 것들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주 하나님의 성령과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참으로 영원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겸손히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그 불의한 길을 버리고 아버지 멸망의 길을 버리고 사망의 길을 버리고 언제나 주님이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영원한 샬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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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라라라.